자, 빠르게 가봅시다. 첫 번째 경기부터 바로 이제 시작을 해보자면, 자, 일단은 이제 미네랑 디트 경기는 별로 안 건들고 싶거든. 안 건들고 싶어서 바로 넘어가고, 그리고 이제 마이애미랑 휴스턴, 요 경기 최근에 이제 이 마이애미가 나름 이 양키 sweep하고 분위기가 되게 좋아. 되게 좋고, 그리고 이제 내일 또 이 휴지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또 좀 주춤하고 있죠. 게다가 이제 내일 알칸데 알렉산더인데 개인적으로는 뭐 둘 다 좀 치고받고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 요거 일단은 오버 먼저 보자. 오버 먼저 보고, 이거 그래도 최근에 지금 마이애미 뭐 빠따든 불펜이든 좋거든. 요거 마이애미 승까지. 자, 그리고 이제 피츠랑 그리고 샘프 경기. 요 경기도, 요것도 이제 지금 이 샘프, 최근에 이제 뭐 화력 좋고, 그리고 이제 피츠버그도 최근에 화력 괜찮죠. 게다가 이제 뭐 내일 벌랜더 튀어나온다. 요거 오버만 봅시다. 오버만. 자, 그리고 이제 필라델피아랑 볼티 경기. 최근에 지금 이 필라가 그래 뭐 이겼다 졌다 하고 있긴 한데, 어쨌든 필라는 계속해서 지금 뭐 빠따적인 분위기는 나쁘지가 않고, 내일 또 홈으로 돌아오고, 볼티 같은 경우 어쨌든 이번 시즌 이제 뭐 크게 의미가 없다 보니까 내일 선발에서도 필라가 앞서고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양팀 뭐 불펜이라든지 화력에서 확실히 필라가 낫다. 그래서 이제 요거 필라 승과 함께, 그리고 이제 필라 마헨승 봅시다. 자, 그리고 이제 매츠랑 클블 경기는 별로 안 좋아 보인다. 나는 매츠랑 필라랑 같은 배당이라면 차라리 나는 필라 승의 마헨승 쪽으로 더 마음이 가네요. 알겠죠? 그래서 이제 뭐 매츠 경기는 그렇게 좋아 보이는 경기가 아니어서 요 경기는 패스합시다. 자, 그리고 이제 보스턴이랑 그리고 캔자스 경기. 자, 요 경기 내일 일단 뭐 양팀 최근에 이 양팀이 분위기 나쁘지 않죠. 캔자스도 요새 나름 경기력 괜찮고, 보스턴도 또 뭐다 지금 4연승인가 5연승인가 계속해서 직전 경기 또 sweep을 또 했고, 그리고 이제 뭐 어쨌든 간에 이제 둘 다 상승세의 팀이라서 뭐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또 보스턴이 홈이고, 게다가 이제 내일 또 베이오가 튀어나오다 보니까는 오히려 좀 더 유리한 쪽은 저는 이 원정의 캔자스보다는 그래도 보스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보스턴 승 봅시다. 나름 배당 메리트 1.46 정도면은 1.5 이상 줬으면은 더 좋았을 것 같은데, 1.46 정도면은 뭐 그래도 이 정도면은 배당 메리트 있다고 보는 경기. 자, 그리고 이제 애틀이랑 그리고 밀워키 경기. 야, 우리가 지금 이 밀워키를 지금 계속 가고 있어. 오늘도 갔고 어제도 갔고 뭐 어제 아래도 지금 요새 지금 최근 한 2주 7월달 들어서 계속 가고 있는 팀이 밀워키거든. 왜? 잘하니까. 잘하니까 선발들 괜찮아. 그리고 이제 빠따는 지금 미쳤어. 어이? 그리고 경기력도 계속해서 좋은 상황이고 불펜도 좋고 하다 보니까는 우리가 지금 밀워키로 계속 밀고 있는 그런 입장인데 내일 경기에서도 이거 애틀의 패디 나오거든. 패디 나오는데 패디 맛 같다 이가. 맞지? 맛 같다 보니까는 내일도 이거 밀워키 가자. 내일 이거 밀워키 물론 배당이 지금 조금 떨어져가지고 1.5 됐다 이가. 1.5 됐는데 내일 메이저 중에서 가장 배당 메리트 있어 보이는 경기입니다. 알겠죠? 형님 그럼 마헨은요? 당연히 마헨도 좋아 보이는 경기. 아시겠죠? 그래서 나는 뭐 1.5배당 만족한다 싶으면은 밀워키 승 가면 되고, 그리고 이제 밀워키 마헨도 1.8배당인데 뭐 큰 차이는 없어. 큰 차이는 없는데 뭐 밀워키 마헨 노리실 분들도 충분히 괜찮아 보이는 경기입니다. 밀워키 가자. 내일 메이저 중에서 가장 좋아 보이는 경기가 밀워키입니다. 밀워키 승의 마헨승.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텍사스랑 양키 경기는, 야, 그래, 양키도 지금 1.5배당 받았다, 이가. 1.5배당 받았는데, 나는 양키 갈 바엔, 어이? 양키 갈 바엔 그냥 밀워키 가자. 오케이? 아니, 같은 배당이면은, 양키 최근에 지금 마탱이 갔으니까 그냥 잘하는, 밀워키 가면 될 듯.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컵스랑 CC 경기는, 요 경기는 이제 양팀 선발들에 비해 가지고 내일 뭐 로롤로 대 소로카잖아. 선발들에 비해 가지고 요거 기준점 대비 언더가 좀 괜찮아 보이거든. 언더 기준점도 높고, 그래서 요거는 언더만 찍고 치울게요. 오케이. 너무 빠르나? 지금 한 4경기 남았거든. 너무 빠릅니까? 물 한 잔 먹고. 아니, 지금 핵심만 딱딱 하고 있잖아. 핵심만 딱딱 하고 있는데 너무 빠르면 천천히 하고, 길게 할까? 어떻게 할까? 날도 더운데 길게 할까? 핵심만 할까? 어떻게 할까? 빠르게 천천히. <clears throat> 빠르게 천천히. 대답을 해라, 대답을. 왜 Swedish밖에 대답을 안 하노? 됐나? 빠르게.
핵심만. 빠르게 1번, 천천히 2번. 빠르게 1번, 천천히 2번. 1번이 맞네요. 자, 그리고 이제 콜로랑 그리고 토론토 경기. 최근에 이제 이 토론토가 이제 조금 주춤한 부분들도 있지만서도 뭐 당연히 이 콜로는 이제 잡고 가야 되는 게 이 토론토긴 하거든. 근데 이제 최근에 이 콜로도 어느 정도 이제 경기력이 조금은 그래도 반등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라서 요거는 오버만 볼게요. 알겠죠? 오버만. 자, 그리고 이제 엔젤이랑 그리고 템파 경기. 이거는 패스하자. 이건 어렵다. 이거는 그래 뭐 템파가 이제 뭐 물론 잘했던 부분들도 시기도 있었지만 최근 보면은 분위기적인 부분들도 그렇고 경기력적인 부분들도 그렇고 많이 떨어져. 그래서 요거 아무리 엔젤이라고 하더라도 이거 패스합시다. 자, 그리고 이제 애리조나랑 그리고 샌디 경기. 그리고 이제 내일 경기에서 이거 팟이 나오거든. 팟이 나오는데 최근에 이 샌디의 빠따적인 부분들이 확실히 좀 올라오긴 올라왔어. 올라오긴 올라오다 보니까 이 샌디의 배당도 뭐 나쁘지는 않거든. 1.53 배당. 근데 이제 샌디 배당보다는 확실히 밀워키가 더 좋아 보이는 건 사실이고, 이 팟 같은 경우 어쨌든지 얘도 얘 나왔을 때 이 에리 빠따가 또 폭발을 하다 보니까는 얘가 승수도 잘 잡아먹고, 득점 지원이 또 많이 되다 보니까는 좀 운이 좋거든. 운이 좋은 건 있는데 얘 팟 한번 무너지기 시작하면은 한 끝까지 두들겨 맞는 대량 득점이랑 연결되는 그런 친구라서 요거 뭐 팟 보고 에리 갈 수는 없는 것 같고, 이거 샌디 승과 함께 오버까지 요렇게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다저스랑 그리고 세인트 경기. 자, 일단은 뭐 다저스가 이제 여전히 1위긴 하지만서도 최근에 다저스 경기 보면은 보면 좀 답답한 부분들이 많긴 많아. 빠따적인 부분들도 그렇고 뭐 불펜적인 부분들도 그렇고 많기는 많은데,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내일 또 글라스노우 나온다. 또 상대는 또 세인트다. 요거 굳이 본다면 가진 않을 거거든. 가진 않을 건데 굳이 본다면 다저스 볼게요. 근데 이제 뭐 다저스는 안 갈 거고, 안 갈 거고. 뭐 아무튼 간에 요렇게 전체적으로 정리했고, 그리고 이제 좋아 보이는 경기들 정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끝! 됐어.